오늘은 SK하이닉스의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펀더멘털이나 시장 전망은 제외하고 차트와 수급을 기반으로 한 순수한 기술적 분석 중심으로 진행합니다. 그만큼 지금 주가 위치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 어디가 중요한 지지선이고 어디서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SK하이닉스의 주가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삼일부터 칠월 구일까지 강력한 상승 랠리를 보여줬습니다. 이 기간 중 가장 낮았던 가격은 사월 구일에 십육만 이천칠백 원, 그리고 최고가는 유월 이십육일에 기록한 이십구만 팔천오백 원이었습니다. 최저점 대비 약 팔십삼 점 사 퍼센트 상승한 셈이죠. 현재가는 이십팔만 오백 원으로 고점 대비 약 육 퍼센트가량 조정된 상황입니다. 즉 상승 이후 조정 구간에 들어선 모습입니다. 올해 상반기를 세 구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월 중순까지의 하락 및 바닥 확인 구간, 두 번째는 사월 말부터 유월 말까지 이어진 가파른 상승 추세, 세 번째는 유월 이십육일 이후 시작된 단기 조정 국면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이 세 번째 국면, 즉 상승 이후 눌림 구간에서 기술적 분기점에 놓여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동평균선 흐름을 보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오일선과 이십일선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일선은 이미 꺾인 상태고요. 이십일선은 아직 우상향을 유지하고 있지만 주가가 이 선 아래로 들어가게 되면은 중기적인 매도 신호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십일선을 살짝 밟고 다시 반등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건강한 조정 단계로 해석하는 게 더 맞습니다. 예순일선과 백이십일선은 여전히 안정적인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특히 육십일선이 오월 초 이후 강하게 기울기 시작했는데요. 이건 장기 추세 자체가 확실히 상방으로 전환되었다는 강력한 시그널입니다. 따라서 단기 조정이 나온다 해도 육십일선이 위치한 이십사만 원 중반대까지는 중기 상승 흐름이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엔 거래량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거래량 고점은 일월 삼십일일 약 백팔십칠만 주가 터졌던 날이었습니다. 이 시점은 가격이 큰 변동 없이 횡보하던 구간이었지만 수급 전환이 이루어진 중요한 시기로 해석됩니다. 이후 거래량은 사월 저점 근처에서 급감했고 상승이 본격화되면서 다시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유월 중순에 거래량이 급증한 것은 단기 피로감과 함께 조정을 예고했던 신호로 볼 수 있어요. 현재는 조정 국면에 진입하면서 거래량이 다소 줄어들었지만 팔 사람은 팔았다는 정리 국면으로 보는 게 맞고요. 만약 조정 이후 거래량이 동반되며 양봉이 형성된다면은 추가 상승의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지지선과 저항선을 기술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일 차 지지선은 이십칠만 이천 원 부근입니다. 이 자리는 최근 조정 구간에서 아랫꼬리가 형성되며 수차례 방어된 구간이기도 하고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위치한 자리입니다. 이 구간이 무너진다면 이 차 지지선은 이십오만 오천 원 수준인데 이는 육십일선이 위치한 곳이기도 하고 과거 돌파 이후 지지 테스트를 받았던 자리입니다. 반대로 저항선은 가장 최근 고점이자 장대 음봉이 형성됐던 이십구만 팔천 원선입니다. 이 가격대는 심리적인 저항도 강하게 작용하는 자리라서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으면 쉽사리 돌파하기 어려운 구간입니다. 이 위로 올라간다면 장기적으로는 삼십만 원을 넘어선 신고가 영역 진입도 가능해집니다. 이번엔 보조지표 몇 가지를 함께 보죠. 먼저 엠에이씨디는 최근 데드크로스를 형성했지만 시그널선과의 이격이 크지 않아 아직 하락 신호가 확정된 단계는 아닙니다. 오히려 이격이 좁아지고 있다는 건 단기 조정 이후 방향성 전환 가능성을 열어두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죠. 알에스아이는 현재 약 오십구에서 육십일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과매수권은 벗어났고 그렇다고 과매도도 아닌 딱 중립적인 위치입니다. 보통 이 구간에서 방향성을 명확히 결정짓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알에스아이가 오십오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은 추가 조정을 의심해 볼 수 있고, 반대로 육십오 이상 회복되면은 재차 상승 흐름으로의 전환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도 확인해 볼게요. 현재 주가는 중심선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고 상단 밴드는 완만하게 꺾인 상태입니다. 하지만 중심선 위로 다시 올라설 경우 밴드가 재확장되면서 추세의 상승이 재개될 수 있는 구조예요. 따라서 단기적인 방향성은 볼린저 중심선인 이십팔만 원을 돌파하느냐 여부에 따라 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캔들 패턴도 주목해 볼 만합니다. 최근 몇 일간의 캔들은 윗꼬리가 짧고 아랫꼬리가 상대적으로 길게 형성되는 형태입니다. 이런 패턴은 하락 시도는 있었지만 매수세가 꾸준히 유입됐다는 걸 의미하죠. 특히 전일 종가가 중심선 위에서 마감됐다는 점도 긍정적인 신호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추세선을 체크해 볼게요. 사월 저점부터 유월 고점까지 이어지는 상승 추세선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현재 주가는 이 추세선 위에서 지지를 받고 있고요. 추세선과 이십일선 그리고 일 차 지지선이 거의 같은 위치에 모여 있다는 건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기술적 분기점이라는 의미입니다. 만약 여기서 반등이 이루어지면은 추세 지속 확률이 높고 이탈 시에는 육십일선까지 조정이 확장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정리하면 SK하이닉스는 현재 강한 상승 이후에 기술적 조정 단계에 진입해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중기 상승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고 이동평균선, 피보나치 비율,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등 대부분의 지표들이 아직은 상승 흐름 유지 쪽에 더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은 보수적으로 접근할 경우 매수대기 전략이 유효하며 적극적인 투자자라면은 이십칠만 이천 원에서 이십칠만 오천 원 사이에서 분할 매수 전략도 고려해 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화면, 많은 주식 투자자들이 반복적으로 하는 실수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사실 이 실수들은 대부분의 개미들이 매번 당하는 실수입니다. 그리고 이 실수들 때문에 수많은 투자자들이 고점을 잡고 손실을 보고 타이밍을 놓쳐서 물려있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어떻게 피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실수는 뉴스 보고 종목을 매수하는 것입니다. 뉴스에서 이 종목이 떠오른다거나 이 회사가 호재를 발표했다고 떠들썩한 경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뉴스를 보고 종목에 진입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주식에서 중요한 것은 정보보다 타이밍입니다. 사람들이 모두 그 정보를 듣고 들어간 후 이미 종목은 고점에 도달한 상태일 수 있습니다. 뉴스에 올라탄 순간 이미 주가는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때 들어가는 건 고점에서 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그 종목은 더 이상 오르지 않거나 하락할 가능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뉴스로 종목을 선택하는 것은 이미 고점을 잡고 들어가는 위험한 행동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두 번째 실수는 호가창을 보고 진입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호가창을 보고 수급의 강도만 체크하고 매수로 들어갑니다. 매수세가 강하게 보이면 이거 무조건 올라간다 고 판단하고 매수하는데요. 강하게 들어온 수급은 언제나 빠르게 빠질 수 있다는 점을 아셔야 합니다. 호가창은 그저 일시적인 신호일 뿐이에요. 호가창만 보고 진입하면 사실 그 종목의 전체적인 수급 흐름을 놓치고 들어가는 거죠. 호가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거래량이 더 중요합니다. 거래량의 흐름과 매수세가 실질적으로 살아있는지를 확인해야 하는데 이걸 보지 않고 호가창만 보고 매수하게 되면은 빠르게 물려버릴 위험이 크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세 번째 실수는 손절을 못하고 계속 버티는 것입니다. 주식 투자를 하면서 한 번쯤은 모두 경험했을 겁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 오르겠지, 조금만 더 버티면 될 거야, 이런 생각으로 손절을 미루고 계속 물려버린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이게 정말 가장 큰 실수입니다. 손절을 미루고 계속 기다리다 보면 결국 손실은 더 커지고 그 종목이 회복할 가능성도 더 낮아지게 됩니다. 중요한 건 손절이 실패가 아니라 자본을 지키는 기술이라는 점입니다. 손절을 잘하고 타이밍을 맞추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손절은 미리 계획된 전략으로 해야 합니다. 그냥 손절을 미루는 것이 아니라 시점에 맞춰 정확히 손절을 하고 더 좋은 기회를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 실수를 잘 보셨다면 더 이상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뉴스에 올라탄 고점에서 종목을 매수하지 않고 호가창에만 의존해 진입하지 않으며 손절을 정확히 타이밍에 맞추어 자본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정확한 타이밍과 근거 기반 분석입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타이밍을 정확히 맞추고 근거를 바탕으로 매수할 수 있을까요? 바로 그 답이 저희 채널에서 제공하는 핵심 종목 분석입니다. 여러분, 주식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단순한 추천 종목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 종목을 왜 사야 하는지에 대한 근거를 알고 매수하는 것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매일 실시간으로 세력 매집주, 주요 수급 흐름, 매수 타이밍 등을 분석해 드립니다. 여러분이 뉴스에 올라탄 고점에서 매수하거나 호가창에만 의존해서 진입하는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정확한 시점에 매수하고 매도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해 드립니다. 이제 여러분이 할 일은 간단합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세요. 그럼 제가 실시간으로 분석한 핵심 종목과 타이밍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에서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을 추가하시고 매일 아침 여러분이 놓칠 수 없는 중요한 정보를 받아보세요. 이 채널은 단순히 종목을 추천하는 곳이 아닙니다. 정확한 타이밍, 매수와 매도 시점, 세력의 매집주 분석을 통해 여러분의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전략을 제공해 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도 수많은 사람들이 뉴스를 보고 호가창을 보고 손절을 미루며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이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저희 채널에서 제공하는 실시간 분석과 종목 타이밍을 통해 정확한 타이밍을 맞추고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종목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면 됩니다. 여러분도 이제 주식에서 실수 없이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될 거예요. 이번 영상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최근 이슈와 향후 주가 흐름에 대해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기술적 분석을 기반으로 현재 주가 위치와 지지 저항 구간을 상세히 짚어봤다면 이번에는 그보다 조금 더 큰 그림을 통해 이 기업이 시장에서 어떤 흐름을 만들고 있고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을지 예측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동안 주가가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인상적인 랠리를 보여주었습니다. 단순히 기술적인 반등이라기보다는 그 밑바탕에는 매우 강력한 펀더멘털 개선과 산업 내 포지셔닝 변화, 그리고 글로벌 반도체 수요 회복이라는 구조적인 변화가 자리 잡고 있었죠. 가장 큰 화두는 단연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입니다. 과거에는 서버용 디램이나 모바일 낸드가 중심이었지만 이제는 인공지능 시대에 최적화된 메모리 수요가 새롭게 만들어지면서 기존과는 전혀 다른 수요 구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 에이엠디, 인텔 같은 글로벌 지피유 제조사들이 차세대 에이아이 칩 설계에 고성능 에이치비엠을 필수적으로 채택하게 되면서 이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업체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핵심 공급자로 부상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양산에 들어간 에이치비엠 쓰리는 엔비디아의 최신 지피유인 블랙웰 시리즈에 독점적으로 탑재되고 있으며 일부 물량은 이천이십오 년 들어 본격적으로 납품이 시작됐습니다. 이와 동시에 에이치비엠 포 개발 로드맵도 공개되며 고객사들로부터의 평가가 진행 중입니다. 기술력과 생산 안정성 면에서 경쟁사 대비 우위를 확보한 덕분에 당분간 이 시장에서의 우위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실적 흐름도 이와 함께 강하게 개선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일부 분기에서 적자를 기록했지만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를 기점으로 흑자 전환에 성공했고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는 영업이익이 약 삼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시장의 예상치를 뛰어넘는 실적이 나오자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한층 높아졌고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도 연이어 들어오면서 주가는 자연스럽게 탄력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 발표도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현재까지의 시장 컨센서스는 삼조 오천억 원 내외의 영업이익으로 다시 한번 분기 기준 역대 최고 수준을 갱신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물론 변수도 있습니다. 에이아이 메모리 중심으로 실적이 쏠려 있는 만큼 이 시장의 성장률이 둔화되거나 고객사 수요가 줄어들 경우 단기 조정은 피할 수 없겠죠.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까지는 대형 클라우드 기업들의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 계획이 명확히 존재하기 때문에 실적 둔화 가능성은 제한적이라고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글로벌 반도체 업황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신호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가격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를 기점으로 반등하기 시작했고 특히 디디알오와 엘피디디알오 계열의 가격 상승폭이 큽니다. 이는 에이치비엠 중심의 에이아이 수요뿐만 아니라 피씨와 서버, 모바일 전방 수요가 동시에 회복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즉, 단일 아이템 중심의 랠리가 아니라 전방산업 전반의 회복이 동반되는 구조적 개선 흐름이라는 점에서 주가 상승의 신뢰도가 높은 셈입니다. 반면 변수도 존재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건 미국과 중국 간의 반도체 패권 경쟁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여전히 중국 우시 공장에 상당한 비중의 D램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기술 수출 규제를 강화할 경우 우회로 확보가 시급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이에 대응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한국 본사 라인을 강화하고 미국 내 거점도 확장하며 리스크 분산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정학적 리스크가 언제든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를 수 있다는 점은 투자자 입장에서 꾸준히 감시해야 할 요소입니다. 또 하나의 주목 포인트는 경쟁사와의 기술 격차입니다. 삼성전자가 최근 에이치비엠쓰리를 본격적으로 양산하기 시작하면서 에스케이하이닉스와의 경쟁이 다시 뜨거워졌습니다. 만약 품질이나 전력 효율 면에서 삼성전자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따라잡는다면 엔비디아 같은 고객사의 수주 물량 배분에도 변화가 생길 수 있겠죠. 다만 현재까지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납품 안정성, 발열 제어, 패키징 기술 등에서 우위를 유지하고 있으며 고객 평가도 긍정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단기간에 격차가 좁혀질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시장의 관심은 이제 에이치비엠 이후, 즉 다음 성장 동력에 모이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최근 차세대 씨엑스엘 메모리와 고속 낸드 솔루션, 그리고 에이아이 엣지 디바이스용 저전력 메모리 등 다양한 신규 제품군에 대한 개발 로드맵을 제시했습니다. 이런 포트폴리오 확장은 단기 수익에만 의존하지 않고 향후 에이아이 생태계가 전방위로 확장될 때 추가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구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을 고려할 때 중장기적으로 SK하이닉스는 단순한 메모리 반도체 기업을 넘어 고부가가치 중심의 시스템 메모리 전문 기업으로 포지셔닝을 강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밸류에이션 재평가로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결국 SK하이닉스의 향후 주가 흐름은 단기적인 실적 개선 모멘텀과 함께 에이치비엠 시장에서의 우위 유지 여부, 그리고 에이아이 인프라 확장 속도에 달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일부 피로감과 고점 부담이 나타날 수 있겠지만 조정이 오더라도 그것은 추세 전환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실적 발표 전까지의 수급 흐름, 그리고 엔비디아나 메타, 아마존 등의 CAPEX 투자 발표 시점에 따라 시장 분위기가 어떻게 전환되느냐입니다. 만약 다시 한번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에 대한 구체적인 수치나 전략이 공개된다면 SK하이닉스는 또 한 번의 상승 랠리를 준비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이미지, 처음엔 그냥 단순한 홍보 이미지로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이 안에 진짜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그냥 전화번호, 아이디, 그리고 몇 문장만 적혀 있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주식을 제대로 해보신 분들이라면 이 한 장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왜 제가 이걸 영상의 마지막에 띄워놓고 말씀드리는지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자, 화면 상단을 먼저 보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는 단순한 번호가 아닙니다. 단순히 상담받으라고 적어놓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옆에 적혀있는 기회라는 단어, 그냥 멋부리려고 넣은 거 아니에요. 정말 문자 한 통으로 기회를 잡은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써둔 겁니다. 실제로 손실이 반복되던 계좌가 문자 한 통으로 반전된 사례, 손실 종목을 털고 수익 종목으로 바꾸면서 멘탈이 회복된 사례, 그런 사례들이 지금도 계속해서 생기고 있습니다. 이건 마케팅 문구가 아니라 진짜 실제 사례에서 나온 메시지예요. 자, 이제 그 아래 보시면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이라는 아이디가 보이죠? 카카오톡도 되고 텔레그램도 됩니다. 이건 뭘 뜻하냐면 복잡하게 가입하고 인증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그냥 편하게 본인이 쓰는 메신저로 바로 연락하면 된다는 뜻이에요. 요즘 정보가 넘치는 시대라 이런 간편한 접근이 오히려 신뢰를 준다는 걸 아실 겁니다. 중요한 건 이걸로 종목을 알려달라고 하면 정말 알려준다는 거고요. 무료라는 거죠. 이제 무료지만 퀄리티는 절대 무료 수준이 아닙니다. 이건 받아보신 분들만 아는 이야기예요. 이제 이미지의 핵심으로 가보겠습니다. 정보 많지 않습니다. 이 문장 처음 보면 의아하실 수도 있어요. 대부분의 광고에서는 정보 많습니다. 자료 드립니다. 모든 걸 드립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여긴 반대예요. 많지 않다고 말합니다. 왜냐? 이건 무조건 퍼뜨릴 수 있는 정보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종목이라는 건 결국 수급 싸움이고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때로는 정보를 제한할 필요도 있는 겁니다. 아무나 이 종목을 알게 되면 오히려 수익 내기가 어려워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필요한 사람에게만 주겠다라는 거예요. 이건 자신감이 없으면 절대 할 수 없는 말입니다. 그 다음 문장 보세요. 진짜 필요한 분만 연락 주세요. 이건 제 마음이기도 합니다. 저도 그냥 단순히 시청자 수 늘리고 문자 많이 받으려고 이 영상 찍은 거 아닙니다. 실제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손실이 반복되고 있고 종목을 뭘 잡아야 할지 모르겠고, 자, 지금이라도 뭔가 방법을 찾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따로 만든 거예요. 그냥 호기심으로 문자 보내실 분들은 오히려 안 보내셔도 됩니다. 정말 간절하신 분들, 내 계좌 상황이 진짜 심각해서라도 바꾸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만 문자 주세요. 저도 그만큼 책임지고 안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눈에 띄는 문장 하나가 있죠. 구독자 전원 백 퍼센트 무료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구독자는 단순히 채널만 눌렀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채널에서 꾸준히 영상을 보시고 흐름을 이해하고 실제로 이 내용을 투자에 활용하고 있는 분들을 뜻하는 겁니다. 그런 분들께는 진짜 정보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종목을 드릴 겁니다. 당장 수익이 나는 종목이 될 수도 있고 바닥에서 매수해서 한 달 뒤, 두 달 뒤 확실한 결과를 가져다 줄 수도 있는 종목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걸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근데 이쯤 되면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내 정보 괜히 넘어가는 거 아닌가? 다른 데서 연락 오는 거 아닌가? 그래서 마지막 줄에 보시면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제 삼자 개인정보 활용에 동의하시는 분들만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법적으로 꼭 들어가야 하는 문구이고 동시에 제가 여러분에게 약속드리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문자 보내신 정보는 외부로 공유되지 않습니다. 다른 광고로 활용되지도 않고요. 단지 문자 주신 분께 종목 하나 안내드리고 필요하신 경우 더 자세한 정보는 톡이나 텔레그램으로 연결드리는 거 딱 거기까지입니다. 정리해 볼게요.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는 건 이미 관심이 있으시다는 거고 뭔가 계좌의 변화를 주고 싶다는 생각이 있으시다는 겁니다. 그걸 그냥 생각해서 끝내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 행동으로 바꿔보세요. 문자 한 통이면 됩니다. 정보 주세요 또는 기회 이렇게 짧게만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지금 문자 주세요. 아무리 늦어도 괜찮습니다. 순서대로 모두 확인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드릴게요. 주식은 정보가 전부입니다. 하지만 그 정보가 많다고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정말 타이밍에 맞는 정보, 물량이 살아있는 정보, 그리고 지금 들어가도 괜찮은 종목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 정보는 사실 유튜브에서 다 공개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방식이 필요하고 이 이미지 한 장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이제 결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단 한 번의 문자, 그게 기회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문자 보내실 수 있는 분들 바로 보내보세요. 그게 여러분 계좌의 가장 빠른 변화의 시작이 될 겁니다.